안녕하세요. 림이그림입니다. 오늘은 더블 니팅과 페어아일 기법을 결합해서 멋진 모티브를 만들어 볼 거예요. Double knitting은 양면이 다른 색상이나 무늬로 완성되는 기법으로 두껍고 따뜻한 질감을 만들어줍니다. 페어아일은 여러 색상의 실을 이용해서 아름다운 패턴을 만드는 전통적인 기법이죠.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실용적이면서도 독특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튜토리얼에서는 double knitting fairisle을 시작하는 코잡기 방법부터 양쪽 끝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저만의 팁, 그리고 완성 후 마무리하는 기법까지 모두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심플한 도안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저와 함께 한 줄 한 줄 따라 뜨면서 연습해 보세요. 직접 만들어가면서 이 기법을 익히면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실과 바늘을 준비하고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double knitting fairisle 모티브를 함께 만들어 봐요. 이번 튜토리얼에서 함께 사용할 실은 아임울 2라는 실을 준비했고요. 이 실은 펠팅이 되게 잘 되는 실이기 때문에 double knitting이라든가 배색뜨기하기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실에 걸맞는 바늘 사이즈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양쪽 끝이 뾰족한 DPN, double point needle 준비하셔도 되고 일반 줄바늘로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이 실에 맞는 3.5mm 바늘 이용해서 시작을 할 거고요. 이렇게 앞에 아주 심플한 패턴 하나를 제가 그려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패턴을 같이 보면서 뜨면서 한번 기법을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입니다.
뜨개를 시작하기 전에 겉면과 그리고 뒷면 요거를 구분할 수 있도록 겉면의 바탕 컬러를 먼저 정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화이트를 앞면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탕실이 화이트가 되고 이렇게 무늬 패턴이 컬러가 들어가겠죠? 이게 앞면이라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해볼게요.
제가 보여드리는 패턴은 그냥 제가 차트에다가 심플하게 꽃무늬 하나를 그려가지고 온 건데, 저는 사방에 조금 여유분을 두는 그런 모습으로 일단 디자인을 했고요. 시작코는 13코, 13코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13코를 한번 잡아 볼게요. 이 두 가지 컬러의 실을 같이 이렇게 잡습니다. 같이 잡고 한번 이렇게 고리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바늘에 걸어 줍니다. 이 만들어진 고리는 나중에 코로 사용하지 않고 얘는 풀어줄 거예요. 그래서 실 컬러의 위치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고리 하나를 만들어서 걸어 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앞에 쓰는 컬러, 앞에 바탕 컬러가 저는 화이트라고 했고, 그러면 당연히 뒤에 있는 컬러가, 뒤에 바탕 컬러가 요 보라색이 되겠죠. 연보라색, 그냥 보라라고 할게요. 그러면 뒷면에 보이는 컬러가 이렇게 앞으로 올 수 있게끔 실을 잡아줍니다. 실을 잡아줄 때는 바늘에 이렇게 고리를 걸었으면 이 상태에서 이 사이를 갈라서 이 두 손가락으로 쫙 벌려주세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새총무늬처럼 이렇게 걸려지겠죠. 지금 겉면에 오는 화이트 컬러가 여기 뒤에 있고, 그리고 바탕색이 이제 무늬 색깔이 되겠죠. 무늬색이라고 하면 조금 더 쉬울까요? 무늬색이 여기 앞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코를 잡아줄 거예요. 코를 잡아주는데 13코를 잡아줄 건데 우리는 총 26개의 코가 여기 걸려야 되고요. 그 이유는 더블 knitting이기 때문에 한쪽 면도 13개, 또 반대쪽 면도 13개가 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럼 한번 잡아 볼게요. 바늘을 앞에서 이렇게 쑥 넣어서 뒤에 있는 요 화이트 실을 가지고 옵니다. 하나. 이번에는 반대로 실 밖으로 뒤로 가서 다시 앞으로 쭉 와가지고 걸어주는 둘. 자, 이렇게 화이트 하나, 보라색 하나 이렇게 실이 걸렸지만 요 두 개가 각각 한 코가 앞뒤에 한 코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다시 앞에서 뒤로 이렇게 하얀색 실을 감아가지고 하나, 뒤에서 앞으로 감아가지고 둘. 자, 이렇게 지금 화이트 하나, 보라색 하나, 요게 한 쌍, 두 쌍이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총 13쌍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앞에서 뒤로 하나, 뒤에서 앞으로 하나, 세 쌍. 앞에서 뒤로 하나, 뒤에서 앞으로 하나, 네 쌍. 이렇게 총 13번을 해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13쌍을 모두 다 만들어 줬습니다. 확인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가 지금 화이트가 먼저 걸려 있거든요. 그러면 화이트 보라가 한 쌍이죠. 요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번. 자, 이렇게 13쌍, 여기 바늘에 걸려있는 코는 모두 26코 모두 다 걸어줬습니다. 여기 마지막 코 요거 맨 처음에 고리 만든 거는 카운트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가 불안정하게 걸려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실을 그냥 잘 잡아주시고요. 요 바늘을 그대로 한 바퀴 돌려줄게요. 그냥 요렇게 우리가 코 잡기를 했으면 이 상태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요렇게 빙그르르르 바늘을 돌려주세요.
그럼 여기 아래가 한번 이렇게 꼬이게 되거든요. 실이. 이렇게 돌려주면 우리가 여기 뒷면의 색상, 여기 배색 컬러 있죠? 여기 보라색 코가 첫 번째 코로 오게 됩니다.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게 첫 번째 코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코를 뜨기 시작하면 되는데, 이제는 이렇게 벌려놨던 실을 다시 모아가지고 왼손에 우리 대바늘 코 걸어주듯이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에 그대로 걸어주세요. 자, 걸어주고 저는 이렇게 두 가닥의 실을 한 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준 상태에서 배색을 하는, 한 손 배색을 할 때 여기 내가 맨 처음에 뜨는 요 코 컬러를 반대로 한번 걸어줍니다. 여기 보라색 컬러를 같은 방향이 아닌 이렇게 빼서 앞에서 뒤로, 손가락이 앞에서 뒤로 이렇게 걸리게 걸어주세요. 그러면 이 화이트 실하고 보라색 실이 걸린 방향이 다르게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서로 겹치지 않게 한 손에 걸고 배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 단은 이제 셋업을 해줄 건데 여기 보라색 코를 먼저 떠줄 거잖아요. 그러면 먼저 보이는 컬러를 겉뜨기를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이는 이 화이트 컬러가 안뜨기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겉, 안, 겉, 안을 계속 반복을 해줄 건데 이번 단에서는 겉뜨기를 우리가 평소에 하듯이 코 앞에서 찌르는 게 아니고 코 뒤에서, 여기 코 뒤에서, 바늘 뒤에서 이렇게 찔러 넣어가지고 떠줄 거예요. 꼬아뜨기 하듯이. 자, 그러면 여기 보라색 실을 이렇게 앞에서 뒤로 이렇게 원래는 겉뜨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여기 뒤에서 이렇게 걸어서 겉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자, 보라색 실은 겉뜨기. 자, 한 코 빼주고요. 이 두 가닥의 실을 그대로 다 앞으로 가지고 오셔가지고 저는 지금 왼손에 걸고 하니까 여기 화이트 실만 내려가지고 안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이렇게 안뜨기 하나. 자, 다시 보라색 실이 나왔죠? 그럼 보라색 실은 또 다시 뒤로 바늘을 찔러 넣어가지고 겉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실 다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안뜨기로 화이트 실을 떠줍니다. 이렇게. 자, 이 작업을 끝까지 반복을 해주세요. 겉뜨기 하나, 화이트 실 안뜨기 하나. 겉뜨기 여기 뒤로 찔러 넣어서 겉뜨기 하나, 화이트 실 안뜨기 하나. 이걸 끝까지 떠주세요.
여기 우리 마지막 코 나왔죠? 여기 지금 걸어준 요 두 코는 빼고 여기 마지막 두 개 걸려있는 코까지 끝까지 이렇게 보라색은 뒤로 겉뜨기 하나, 그리고 화이트는 안뜨기 하나. 자, 여기까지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매듭 지어가지고 고리 이렇게 걸어줬던 요 실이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그대로 바늘에서 빼줄게요. 얘는 풀어줘도 되고 그냥 떠도 되는데 헷갈리니까 이렇게 풀어서 이제 우리 바늘에 걸려있는 모든 코는 26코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13쌍, 시작코를 13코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겉에서 13코가 보이고 뒷면에서도 13코가 보이니까 13쌍, 총 26코가 이렇게 걸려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셋업 단을 만들어 줬고 그 다음부터 동일한 방법으로 뜨면 됩니다. 조금 디테일이 이제 추가될 거예요. 자, 뜨는 방향 그대로 또 편물 돌려가지고 편물을 돌리면 이제 우리가 보이는 실이 화이트 실이 먼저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 왼손에 실을 걸어줄 때에도 화이트 실만 반대로 실을 걸어줍니다. 시작하는 화이트 실을 빼서 이거 펠팅되는 실이라서 앞에서 뒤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실이 반대로 걸리겠죠. 이 두 가지 컬러의 실이 반대로 걸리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맨 마지막 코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뜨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마지막 코는 뜨는 방법이 조금 다르니까 그 점 조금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여기 화이트 실이 보이니까 화이트 실이 겉뜨기가 되면 되겠죠? 먼저 보이는 실 컬러가 겉뜨기가 된다. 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화이트 실 원래 방향대로 이제 우리 일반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앞에서 찔러 넣어가지고 겉뜨기 하나 합니다. 자, 겉뜨기 하나 해줬고요. 요 두 가닥의 실 그대로 다 앞으로 보내주시면 이렇게 보라색 실 또 안뜨기 하나 해주면 됩니다. 이 실이 이제 엉키지 않아요. 자기네끼리 이렇게 방향이 맞거든요. 다시 화이트는 겉뜨기 그대로 실 앞으로 가지고 와서 보라색 실에 코 넣고 안뜨기. 저는 지금 컨티넨탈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왼손에 걸어가지고 실을 왔다 갔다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끝까지 한 줄을 겉뜨기 안뜨기를 떠주면 됩니다. 우리가 화이트를 겉뜨기로 뜨면 지금 보이는 요 겉면에서 겉뜨기 코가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실 가지고 와서 보라색 실을 안뜨기로 뜨면 요게 뒷면에서 볼 때는 이렇게 겉뜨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더블 knitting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double knitting을 조금 익숙하게 해놓으시면 페어아일, 배색 무늬 넣는 것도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끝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이렇게 쭉 뜨다가 맨 마지막 한 쌍이 남으면, 자, 얘는 맨 마지막 지금 화이트 하나, 보라색 하나 이렇게 한 쌍이 남았죠. 이 상태에서는 끝까지 겉뜨기 안뜨기를 하지 않고 걸러뜨기를 해줄 거예요. 마지막 한 쌍은 걸러뜨기를 하는데 이렇게 겉뜨기 해줘야 되는 것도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찔러 넣어서 하얀색 실 그대로 그냥 옮겨주고요. 오른쪽 바늘로 요 두 코 사이에다가 이 실을 그대로 앞으로 가지고 와서 요 보라색 실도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뜨기 해줍니다. 자, 요 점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양쪽 끝이 엄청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편물 방향 이렇게 돌리면 우리가 이제 뒷면이 나오는 거잖아요. 보라색이 보이는 뒷면. 그러면 보라색 코를 먼저 떠야 되겠죠? 자, 그러면 또다시 실을 왼손에 이렇게 걸어주고 우리가 보라색 실 뜰 차례니까 요 보라색 실을 들어 올려서 빼가지고 앞에서 뒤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끝까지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자, 겉뜨기. 먼저 보이는 컬러의 색을 겉뜨기 해주고요. 그대로 실 가지고 와서 화이트 실은 안뜨기 해줍니다. 겉뜨기, 보라색, 화이트, 안뜨기, 겉뜨기, 보라색, 안뜨기, 화이트. 이렇게. 요것도 마지막 한 쌍이 남을 때까지 동일하게 떠주세요. 자, 겉뜨기 안뜨기 쭉 하다 보니까 또 한 쌍이 남았죠. 이 상태에서는 자, 보라색 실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찔러 넣어서 그냥 그대로 빼주는 옮겨주기. 걸러주는 거죠. 걸러뜨기 해주고 요 두 실 그냥 앞으로 가지고 와서 편물 앞으로 가지고 와서 요것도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 찔러 넣어서 그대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방향을 다시 이렇게 돌려서 턴 해주면 다시 이제 겉면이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상태로 저는 기본뜨기를 조금 더 해주겠습니다.